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루비다육에 2,000원, 3,000원 하는 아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루비다육은 2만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부터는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네, 매주 일요일은 휴무를 하고요. 네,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송엽국입니다. 송엽국. 네, 핑크색 꽃이 이쁘게 피어있는 지금 송엽국이 가격은 2,000원에 갑니다. 예, 송엽국은 꽃도 오래 가고요. 아주 몇 포트만 합식해서 키우시면 너무 이쁘죠. 네, 이 아이는 로즈 흑법사입니다. 로즈 흑법사 가격은 3,000원이고요. 네, 너무너무 이쁘죠. 빛감이. 네, 오묘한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까맣게, 예, 흑법사는 이렇게 까만색인가 봅니다. 예, 빨갛다 못해 흑색이 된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쁘죠. 3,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8,000대입니다. 8,000대. 코끝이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8,000대고요. 예, 8,000대 철화는 많이 봤는데 또 8,000대는 처음 봤습니다. 네, 이 아이는 루비 틴트랑도 좀 닮았고요. 코끝이 아주 빨간 게 아주 매력적입니다. 이 아이는 또 까라솔이고요. 예, 까라솔은 또 인기가 아주 좋더라고요. 예, 꼬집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꼬집기 해놓으면 아주 풍성해지고 너무너무 괜찮은 멋진 아이가 됩니다. 색감도 이쁘고요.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홍옥입니다. 홍옥. 예, 빨갛게 익어가고 있는 홍옥이고요. 예, 이렇게 알갱이들이 송알송알 올라와 있는 너무너무 이쁜 애심이랑 또 비슷한 그런 아이죠. 홍옥입니다. 예, 요런 아이는 좀 입장이 떨어져서요. 택배는 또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가격은 2,000원입니다. 예, 너무너무 이쁘죠. 벤바디스입니다. 이 아이도 합식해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는 홍대화입니다. 홍대화 금입니다. 네, 홍대화 금도요. 합식해서 기르시면 참 이쁩니다. 이 아이는 리틀 잼입니다. 리틀 잼. 예, 지금 열심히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고 있고요. 예, 속에서 또 꽃도 올라오고 꽃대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꽃이 핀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매직잼입니다. 가격은 2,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블랙 블루아나입니다. 예, 핑크색으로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블랙 블루아나입니다. 예, 가격은 3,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핑클루비입니다. 핑클루비 빛감이 너무너무 이쁘죠. 예, 빨갛게 지금 물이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예, 항상 이렇게 빨간색을 띠는데요. 여름에는 또 좀 물이 빠지더라고요. 예, 2,000원씩입니다. 네, 이 아이는 도테랑입니다. 손톱이 예술인 도테랑이고요. 네, 이렇게 멋진 아이가 가격도 착합니다. 2,000원씩이고요. 네, 손톱 보세요. 너무너무 멋지죠. 네, 도테랑 한번 이런 이쁜 아이 한번 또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예, 합식해서 길러셔도 좋고요. 예, 2,000원씩입니다. 네, 이 아이는 히아리나입니다. 히아리나. 예, 히아리나도 한번 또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3,000원이고요. 예, 사이즈가 풍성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예, 약간의 백분도 있는 것 같고요. 히아리나 한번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이쁘죠? 이 아이는 라울입니다. 라울. 예, 라울이 풍성하고요. 예, 가격 대비 너무 괜찮습니다. 이런 아이도 몇 포트만 예, 합식해 놓으면 예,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예, 큰 대품이, 라울 대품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따글따글 묵었습니다. 가격 대비 좋습니다. 2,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피어리스입니다. 피어리스. 네, 피어리스가 아주 빛감이 너무너무 이쁘죠. 예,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이 들면 진짜 이뻐지는 아이입니다. 피어리스 한번 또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아이는 누다입니다. 예, 빨갛게 물이 들고요. 쫀득쫀득하게 젤리로 바뀌는 아이입니다. 예, 가격은 3,000원이고요. 네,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네, 누다도 한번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있는 또 후레뉴가 있습니다. 후레뉴. 예, 후레뉴 백분 뽀얗게 바르고요. 예, 핑크색으로 오래 묵을수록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아주 매력적인 아이고요. 인기가 좋은 아이입니다. 예, 매니아들 사이에서도요, 후레뉴는 꼭 기르더라고요. 예, 요 아이는 또 메비나 금이 아니고요. 메비나입니다. 예, 메비나는 또 다산의 여왕이고요. 엄청 자구를 많이 잘 다는 아이입니다. 예, 이렇게 밑에서 지금 자구가 올라오는 모습이죠. 예, 아주 멋진 아이고요. 예, 가격 대비 좋습니다. 2,000원씩입니다. 요런 아이도 풍성하게 또 합식해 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예, 메비나 2,000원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덴섬입니다. 덴섬도 가격은 3,000원인데요. 엄청 풍성하고 양이 많습니다. 밥이 많다고 그래야 되죠. 밥이 많습니다. 꽃도 이쁘게 피어 있고요. 예, 덴섬 한번 길러보시고요. 예, 꽃이 해가 지면요, 아무리고 해가 뜨면 활짝 피더라고요. 예, 요 아이는 또 목원입니다. 예, 목원은 3,000원이고요. 목원 꽃도 엄청 이쁘게 피는 아이인지 아시죠? 예, 한번 또 이런 아이도 한번 길러보시고요. 3,000원입니다.
예, 여기 있는 아이는 에케 마리아입니다. 예, 에케 마리아 너무너무 맑은 톤으로 이쁘고요. 가격은 3,000원입니다. 마리아입니다. 에케 종류죠. 에케 종, 창 종류가 아니고, 예, 요 아이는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는 가격이 7,000원입니다. 예, 쌍두로 되어 있고요. 너무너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 미니벨 금입니다. 미니벨 금. 이 아이도 아주 풍성하게 한 두 포트만 합식해 놔도요. 네, 빛감이 너무너무 이뻐지는 금 종류 아이들이, 예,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예, 미니벨 금 가격은 4,000원입니다. 풍성하고요. 좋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릴리시나 금입니다. 릴리시나 금. 예, 잎장이 아주 엄청 도톰하고, 예, 금기가 들어가 있어서요. 아주 엄청 이쁜 아이가 릴리시나 금입니다. 예, 잎장 특이한 게요. 잎장이 엄청 두껍습니다. 통통합니다. 가격은 6,000원입니다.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여기 있는 아이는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예, 웨스트 레인보우가요. 예, 이렇게 층도 높고요. 무겁습니다. 엄청 묵은둥이고요. 예, 신입 아주 작은 아이들이 아닙니다. 가격이 5,000원인데요. 가격 대비 좋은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네, 이 아이는 선버스트 철화인데요. 네, 선버스트 철화입니다. 예, 잎장 자체가, 예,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 있어서요. 예, 금빛이 들어있는 것처럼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네, 선버스트 철화입니다. 예, 사이즈 괜찮고요. 가격 대비 좋습니다. 3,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 예, 가격 대비 너무나 괜찮은 아이죠. 크리스마스 가격 3,000원입니다. 예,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빨간 포트 가득이 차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또 수연이고요. 예, 수연입니다. 너무 멋진 아이고요. 가격은 2,000원입니다. 예, 수연은 항상 빨간색을 띠고 있는 매력적인 아이죠. 예, 잎장도 아주 햇빛을 잘 보여주면요. 잎장도 도톰해집니다. 예, 이 아이는 미니 염자입니다. 미니 염자도요. 예, 잎장 자체가 꽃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매력적입니다. 가격은 3,000원입니다. 여기는 또 하월야입니다. 하월야. 하월야는 또 묵을수록 잎장을 동글동글하게 솔방울처럼 마무리면요. 네, 그렇게 멋진 아이가 됩니다. 네, 가격 대비 좋고요. 2,000원씩입니다. 이런 아이도 합식해 놓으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가 됩니다.
네, 여기는 또 당인입니다. 당인 빨간색을 띄워주는 당인입니다. 예, 너무 괜찮은 아이고요. 가격 대비 좋습니다. 2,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비안트입니다. 비안트. 예, 비안트는 또 백분도 뽀얗게 바른 상태고요. 예, 코끝이 아주 빨간 점을 선명하게 예, 진하게 찍는 아이입니다. 예, 2,000원씩입니다. 가격 대비 좋습니다. 요 아이는 왁스입니다. 왁스. 예, 왁스도 아주 연두빛으로 아주 매력적으로 생겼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요. 예, 왁스도 창 종류에 속하는데요. 예, 너무 괜찮은 아이입니다. 3,000원입니다. 예, 합식해 놓으면 아주 풍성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합식해서 기르시는 분도 많이 있더라고요. 네. 이 아이는 파필라리스인데요. 파필라리스 꽃이 너무 이쁜 아이죠. 예, 파필라리스도 꽃을 보기 위해서 많이들 키우시는데요. 예, 지금 이렇게 이쁜 꽃이 펴 있답니다. 예, 종 모양의 꽃이고요. 빨간 꽃이 이렇게 펴 있습니다. 예, 이렇게 꽃도 한번 피면 오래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은 3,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석연화 금입니다. 예, 사이즈가 엄청 큼직하고요. 예, 석연화 금줄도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잎꽂이도 아주 잘 되는 아이고요. 예, 물이 들면 아주 엄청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아주 무난한 아이고요. 가격 대비 착합니다. 이 아이는 백봉이고요. 3,000원입니다. 백봉도 무곳으로 형광빛이 도는 아이고요. 예, 3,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문페리어라는 아이입니다. 문페리어. 예, 문페리어는 약간 금줄이 보입니다. 예, 금줄 보이시죠? 예, 아주 로제트가 사랑스럽게 생겼고요. 엄청 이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예, 저는 한 번도 안 길러봤는데요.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3,000원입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는 고사홍입니다. 예, 고사홍도 빨갛게 물이 들고요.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예, 이런 아이도 합식해서 기르시는 분 봤는데요. 아주 이쁘더라고요. 예, 3,000원씩입니다. 네, 고사홍 3,000원이고요. 라일락입니다. 예, 라일락도 합식하기 아주 제일 최고로 예, 좋은 아이고요. 예, 라일락 한번 합식해서 이쁘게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예, 항상 이렇게 보랏빛을 도는 아이입니다. 예, 가격 대비 착하고요. 합식하기 좋겠습니다. 2,000원씩입니다.
예, 이 아이는 은파금입니다. 예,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잎장이 로제트가 이렇게 프릴 모양으로 생겼고요. 아주 백분을 엄청 많이 뽀얗게 발랐습니다. 이 아이는 라디칸스입니다. 라디칸스는 수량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예, 가격은 3,000원이고요. 이쁘게 물이 들어있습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데요. 또 하얀 꽃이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릴리시나입니다. 릴리시나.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예, 릴리시나도 잎장이 이렇게 약간 프릴기가 있죠. 예, 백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물이 들면 보랏빛으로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이 아이는 백미인입니다. 백미인. 예, 백미인도 이렇게 잎장 끝에서 예, 이쁜 색감을 띠고 있는데요. 예, 특이하게 생긴 로제트를 갖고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오팔리나고요. 오팔리나 예, 2,000원입니다. 다글다글 무겁고요. 예, 로제트가 아주 엄청 묵은둥입니다. 목대도 보이고요. 가격 대비 좋습니다. 2,000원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멀로입니다. 예, 멀로는 또 요런 아이는 합식하기 아주 좋은 사이즈고요. 예, 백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예, 사이즈도 큼직하고 좋습니다. 네, 이 아이는 로끼란입니다. 로끼란. 예, 로끼란은 항상 녹색을 띠고 있는 아이고요. 예, 베란다 안에서도 일조량이 좀 부족해도 아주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예, 물을 그 대신 싫어하는 아이고요. 예, 녹기란 가격은 4,000원입니다. 예, 수형이 아주 멋진 아이고요. 네, 이 아이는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예, 샴페인의 특징은 속잎장에 선명한 선을 그리고요. 예, 백분도 뽀얗게 올리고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예, 물이 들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네, 이 아이는 해리 왓슨 금입니다. 예, 러블리 로즈랑 언뜻 보면 너무 닮은 아이인데요. 예, 이 아이가 훨씬 잎장은 더 두껍고요. 예, 통통하고 예, 큼직하고 잎장도 더 크고 그렇습니다. 예, 금기가 들어있어서 아주 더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가격은 4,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홍페페입니다. 홍페페. 예, 홍페페 색감은 항상 이 색감을 띠고 있더라고요. 예, 여름에도 이 색감을 유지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예, 지금 꽃대를 올려서 꽃이 펴 있는 상태인데요. 예, 향기는 누룽지 향기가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은 5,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마카디미아입니다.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예, 아주 촘촘한 로제트가 아주 무겁습니다. 가격 대비 괜찮고요. 예, 군생으로 된 아이입니다. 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플레르 블랑이라는 아이입니다. 예, 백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층도 엄청 높고 아주 묵어서 촘촘하고 목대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엽을 정리하면 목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큼직한 사이즈고요. 가격 5,000원입니다. 꽃대도 올리고 있고요. 제스타가 있습니다. 제스타는 항상 이렇게 빨간색을 띠는 아이입니다. 예, 너무너무 이쁘죠? 군생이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네. 네, 이 아이는 원종 벽어연입니다. 예, 꽃이 아주 이쁜 아이고요. 예, 지금은 꽃이 좀 졌습니다. 예, 수형이 또 멋진 아이고요. 예, 늘어지면서 자라는데요. 예, 그 늘어지는 아주 멋이 아주 멋스럽습니다. 예, 원종 벽어연 5,000원씩입니다. 네, 이 아이는 칼리스토입니다. 칼리스토. 예, 물이 아주 진하게 드는 칼리스토고요. 네, 항상 이렇게 빨간색을 유지해주는 아이입니다. 예, 군생으로 돼 있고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예, 너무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 예, 손톱 아가 손가락처럼 생겼다 그래서요. 예, 베이비 핑거인데요. 풍성하고 가격 대비 좋습니다. 네, 3,000원씩이고요. 네, 묵을수록 아주 진한 핑크색이 되는데요. 예, 한번 물이 들어놓으면 오래 가는 아이고요. 네, 요 아이는 메비나 금입니다. 메비나 금. 예, 메비나 금이 엄청 가격 대비 착합니다. 머릿수가 엄청 많고요. 자구를 엄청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예, 큼직하고요. 예, 자구 엄청 많죠. 머릿수 엄청 많습니다. 가격이 12,000원입니다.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예, 지금 몇 개 남진 않았습니다. 네, 이 아이는 미니 케세르라는 아이입니다. 미니 케세르. 예, 가격은 9,000원이고요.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머릿수가 엄청 많죠. 예, 색감은 또 오묘한 색을 띠고 있는데요. 예, 미니 케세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큼직한 사이즈고요. 가격 대비 좋습니다. 9,000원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네, 여기는 또 라탐입니다. 백분 뽀얗게 바르고 아주 빨간색을 띠는 라탐입니다. 예, 가격은 7,000원입니다. 여기는 엘리자베스고요. 엘리자베스도 예, 아주 큼직하고요. 가격 대비 좋습니다. 7,000원입니다. 예, 5개 남았고요. 라탐은 4개 남았습니다.
예, 여기 있는 아이는 로스코프라는 아이입니다. 로스코프. 예, 가격은 9,000원입니다. 로스코프가 밑에 자구를 삥 둘러서 목도리를 달고 있는데요. 예, 잎장이 점점 짧아지는 그런 멋스러움을 나타내는 아이고요. 항상 빨간색을 띠는 아이입니다. 로스코프고요. 예, 아주 매력적인 아이고요. 머리 다는 것, 자구 달고 있는 모습 보세요. 엄청 많이 달렸죠. 예, 로스코프도 한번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예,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묵을수록 잎장이 짧아진답니다. 네, 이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목대가 엄청 두껍게 있고, 예, 묵었습니다. 아주 완전 묵은둥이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예, 로제트가 아주 사랑스럽게 생긴 아이죠. 예, 머리수는 한 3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 아이 가격은 7,000원씩입니다. 완전 묵은둥이고요. 예, 피치스 앤 크림 7,000원씩입니다. 예, 여기 있는 아이는 미니벨 금입니다. 미니벨 금 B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4,000원짜리가 있고요. 7,000원짜리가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7,000원짜리입니다. 예, 큼직한 사이즈고요. 목대가 아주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예, 묵은둥입니다. 큼직한 사이즈고요. 네, 주문하실 때 이 아이 선택하실 때는 7,000원짜리 주문하시면 됩니다. 예, 3개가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립톱스입니다. 립톱스 가격은 6,000원이고요. 예, 무늬가 아주 매력적으로 생겼습니다. 엄청 멋진 아이들로만 모여있는 아이고요. 구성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네, 탈피하는 아이들도 보이고요. 네, 가격은 6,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축전입니다. 축전이 지금 보니까요, 빵빵한 게요. 예, 금방 탈피를 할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는 부다 템플입니다. 예, 부다 템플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예, 탑 모양으로 멋지죠. 여기 있는 아이는 보초금입니다. 예, 노란 빛을 띠고 있는 보초금이고요. 예, 속잎장은 연두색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네, 이 아이는 아미산입니다. 아미산. 예, 밑에 또 구근처럼 보이는데요. 엄청 큰 뿌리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연두색 잎장이 올라오는 모습이 매력적입니다. 4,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천년대요. 예, 소 혓바닥처럼 생긴 아이라고 합니다. 예, 4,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쿠펠입니다. 예, 수정 알갱이처럼 투명하게 보이는 알들이 엄청 촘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옵투샤입니다. 옵투샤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화분이 지금 미어 터질 것처럼 꽈득이 차 있습니다. 예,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 금방 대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는 파랑새입니다. 6,000원짜리고요. 이 아이 목대도 엄청 두껍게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지금 요 하나 남아 있습니다. 요 6,000원짜리 파랑새는 하나 남아 있습니다. 예, 큼직하고요. 네, 여기 있는 또 까라솔이 너무 멋진 까라솔이 있습니다. 큼직한 대품 까라솔입니다. 예, 제가 하나 땅에 내려봤습니다. 엄청 크죠? 완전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가격 대비 좋죠. 예, 여기에 또 꼬집기까지 해놓으면요. 완전 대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멋지죠? 예, 물이 들면 너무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까라솔 가격 12,000원이고요. 네, 여기 있는 빛감이 이쁜 아이는 골드빈스입니다. 예, 빛감이 너무너무 이쁘고요. 이렇게 예, 자연 군생으로 보입니다. 밑에 적심 자국은 안 보이고요. 예, 색감이 너무너무 환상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예, 군생으로, 자연 군생으로 보입니다. 가격은 20,000원이라고 합니다. 예, 너무너무 멋지죠? 네, 색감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네, 가격은 20,000원씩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마리드 금입니다. 마리드 금. 예, 빛감이 이렇게 빨간 색을 띠고 있고요. 예, 너무 이쁘죠? 예, 이 아이는 7,000원이고요. 예, 적심 자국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마리드 금 가격 7,000원씩입니다. 너무 멋지죠? 예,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목대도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눈대리입니다. 네, 눈대리 꽃은 너무너무 이쁜 거 다 아시죠? 예, 눈대리 꽃이 궁금하시면 제가 이미지 사진을 하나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멋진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6,000원입니다. 예, 사이즈도 좋고요. 자구를 엄청 많이 달고 있습니다. 예, 가격 대비 좋습니다. 6,000원입니다. 예. 네, 눈대리 꽃 핀 모습이고요. 예, 이미지 사진 참고해 보시고요. 예, 지금 꽃대도 이렇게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눈대리입니다. 예, 가격 대비 예, 괜찮습니다.
이 아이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입니다. 호랑이 발톱 바위솔인데요. 예, 엄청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예, 빛감도 이쁘고요. 호랑이 발톱 바위솔은 예, 가격 대비 아주 너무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예, 요즘에 바위솔이 너무너무 뜨더라고요. 예, 인기가 좋습니다. 예, 노지에서 기를 수 있는 분들은 예, 바위솔을 꼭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아이는 약간 연정이랑 닮은 아이인데요. 예, 약간 웃자람이 있어서 이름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바위솔 이 아이는 만원씩이고요. 네, 여기 있는 아이는 13,000원씩입니다. 예, 너무 멋지죠? 색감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블랙퀸입니다. 블랙퀸. 예, 이 아이도 13,000원입니다. 예, 블랙퀸이고요. 밑에 앞에 있는 아이는 연정이랑 닮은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는 예, 이름을 또 약간 웃자람이 있어서요. 이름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바위솔이고요. 5,000원입니다. 예, 이 아이는 로즈 봉황이고요. 8,000원입니다. 3개 있습니다. 예, 로즈 봉황은 3개 남았습니다. 예, 자구 옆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색감도 이쁘고요. 이 아이는 거미줄 바위솔입니다. 왕거미줄 바위솔이고요. 예, 옆에서 엄청 자구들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예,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예, 거미줄, 왕거미줄 바위솔입니다. 가격 대비 좋죠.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왕거미줄 바위솔 3,000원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윌리엄 바위솔입니다. 윌리엄 바위솔은 또 너무너무 따글따글하게 묵었습니다. 예, 이렇게 묵었습니다. 윌리엄 바위솔은 2,000원씩입니다. 네, 여기 있는 윌리엄 바위솔은 또 덜 묵었고요. 옆에서 자구는 엄청 올리고 있습니다. 예, 윌리엄 바위솔입니다. 네, 여기 있는 바위솔은 버질입니다. 버질. 예, 버질 바위솔도 3,000원씩입니다. 예, 솜털이 보송보송하게 올라와 있는 버질 바위솔입니다. 네, 요즘에 바위솔이 아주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예, 이쁜 아이들 한번 또 품어보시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이쁜 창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예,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